안녕하세요, 황피디입니다. 글로컬대학 30 드디어 예비 지정 결과가 나왔습니다. 글로컬대학 30은 5년간 1,000억 원을 지원하는 정책인데요. 무려 108개 대학이 사활을 걸었던 프로젝트입니다. 이번 글로컬대학 예비 지정 대학교는 총 15군데입니다. 이들 중 5개 대학은 떨어질 것인데 여기까지 선정된 것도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번 글로컬대학 30에 선정된 대학교를 알아보겠습니다. 강원대, 강릉원주대, 경상국립대, 부산대, 부산교대, 순천대, 순천향대, 안동대, 경북도립대, 연세대, 미래캠퍼스, 울산대, 인제대, 전남대, 전북대, 충북대, 한국교통대, 포항공대, 한동대, 한림대학교입니다. 예비지정대학들은 9월까지 지방자치단체, 지역산업체 등과 함께 혁신기획서에 담긴 과제를 구체화하는 실행계획서를 수립해 제출해야 하며 이에 대한 본지정 평가를 거쳐 10월 중 최종 글로컬 대학으로 지정된다고 합니다. 특징적으로는 대구권 대학이 모두 탈락했습니다. 떨어진 대학들은 이번 예비선정으로 정부가 오히려 지역대표 대학들을 지잡대로 만들어